미국 애플사가 최근 더욱 커진 화면의 신형 스마트폰을 선보였습니다. 사 점 칠 인치의 아이폰 식스와 오 점 오 인치의 아이폰 식스 플러스입니다. 처리 속도가 빨라지고 배터리 용량도 늘었습니다. 스마트폰 전문가 댄 에커맨 씨는 아이폰을 떠났던 고객들이 다시 돌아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I think there's a lot of people who got big screen envy and switched away from Apple to go to Android phones, but those five inch screens were really amazing for reading books and looking at your calendar and web viewing.
큰 화면 때문에 안드로이드 폰으로 바꾸었던 많은 고객들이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큰 화면의 아이폰을 기다려왔거든요.
Uh, if Apple can get into that category, I think there's a lot of people waiting to switch back.
뉴욕의 애플 매장에는 신제품을 먼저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몇 시간씩 줄을 서 있습니다.
I need a new phone.
새 애플 스마트폰을 구입하려고 해요. 지금 스마트폰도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신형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애플이 만든 제품은 다 좋아요.
애플은 스마트폰을 이용한 새 전자결제 시스템도 선보였습니다. 아이폰 식스에 전자칩이 내장돼 있어서 스마트폰을 흔들기만 하면 결제가 됩니다. 하지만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여전히 대다수의 미국인들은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하는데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 전문가 매트 슐츠 씨입니다.
There are going to be concerns about security.
보안 문제에 대한 걱정이 많죠.
Um, and I do think that people will be a little bit leery of using payments, just because with anything new, people tend to tread lightly.
아무래도 새로 나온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직 소비자들이 충분히 신뢰하기가 어렵습니다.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사용할지는 지켜봐야죠.
하지만 애플은 이미 두터운 고객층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기 유리한 입장입니다. 에릭 조아킴 살라시에 따르면 애플의 기대 수익은 어마어마합니다.
Number one, there's a, there's a convenience, of course, from the consumer perspective, but most importantly, it's changing the revenue model for Apple.
소비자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편리하고요. 애플사도 수수료로 수익을 올릴 수가 있죠.
Apple has a chance now to actually
소비자들이 결제를 할 때마다 수수료를 받는 건 엄청난 수익 모델입니다.
애플은 스마트 시계 아이와치도 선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이폰과 연동하는 아이와치가 시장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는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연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만약 아이와치가 성공한다면 애플 씨이오 팀 쿡은 전임자 스티브 잡스의 신화를 잘 계승했다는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Performance only matters so much. What's gonna really matter is how these new products
이번에 나온 신제품들이야말로 정말 팀 쿡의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애플은 아이와치를 삼백사십구 달러의 가격에 내년부터 판매한다는 계획입니다. 아이폰 식스의 사전 주문은 십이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브이오에이 영상뉴스였습니다.
These are the new iPhones, the iPhone six.